안녕하세요, 하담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떤 이상한 혼종 잡종을 가지고 왔냐면 바로 이 이상한 박스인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브랜드의 또 다른 혼종을 데려왔습니다. 제가 예전에 오리진 캐첩 퍼건 할 때도 이런 느낌의 박스였는데 역시나 퍼건을 암시할 수 있는 박스 아트죠. 이제는 속지 않는 스테이플러 봐주면서 박스를 오픈해보면 내가 똑같은 걸 샀나 싶은 캐첩 런너를 다시 만날 수 있는데, 그래서 이게 뭐냐면 옵티머스랑 건담을 합쳐놓은 혼종 건티머스입니다. 일단 런너 자체가 뭉탱이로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 슬쩍 한번 보게 되면 제일 먼저 반겨주는 빔사벨 임팩트 파츠 날려버리고, 무장사출인데 뭔가 많이 익숙한 런너 사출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번에도 퍼건 오리진 베이스를 그대로 가져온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초반부터 런너 이탈 이벤트가 생기기 직전의 모습도 볼 수 있고, 레드 계열에 겹치는 런너와 반대로 똑같은 런너의 색상만 파란색인 런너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옵티머스의 시그니처 색상을 맞춘 것 같아 보이죠? 역시나 빠질 수 없는 폴리캡 다발. 어우, 지겨워 죽겠어. 설명서인데 뭔가 두툼하게 되어 있습니다. 개차반 설명서에 투자 좀 한 걸까요? 입모양 마스크가 6개나 들어있다 알려주는 것 같고, 확실히 안쪽도 보기 편하게 해준 것 같아 보입니다. 저 멀리 꺼져라. 런너도 대략 봤으니 이제 작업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짧게 공지 한번 봐주시고요. 역시 제일 먼저 해야 할 건 몸통이겠죠. 베이스를 퍼건 오리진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헷갈리거나 어려울 것 같은 부분은 하나도 없을 거라 예상하면서 시작을 해주는데 간과한 게 있었습니다. 여기 제품이 제가 생각하는 개똥 쓰레기 3대장 안에 든다는 걸 잠시 잊었는데, 사출끼리 결합 시 아무것도 안 해도 벌어지는 매직을 보여주는 게 이쪽이었고, 오늘도 역시나 몸사출끼리 결합 시 그 매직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거는 항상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 카피 기업은 그럴싸하게 쓰레기를 찍어내서 그게 더 어이가 없단 말이죠. 설마 아스트레이 로드도 여기서 만든 건가?
안 돼!
결합 시에 폴리캡이 튀어나가는 건 이제 놀랍지 않고요. 이보다 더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차분하게 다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몸통 사출 색상은 두 가지가 있지만 저는 비교를 위해 혼합으로 사용해보도록 하고요. 머리통으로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여기서부터 뭔가 옵티머스 느낌이 살짝씩 보이기 시작하는데, 같이 동봉되어 있는 눈 스티커는 붙여보니까 너무 이상해서 건담 마커 그린으로 대체해 주었고, 머리볼 부분이랑 마스크가 그나마 옵티머스처럼 보이게 해주는 가장 큰 역할을 해주었고, 완성해놓고 보면 흡사 진짜 옵티머스처럼 생긴 머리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스커트로 빠르게 넘어오고요. 고관절 쪽 연장 기믹을 위한 사출이 들어가고 역시나 사이드 스커트 고정 및 액션 베이스 거치를 할 수 있도록 polycap이 다수 들어가는 것도 보실 수 있겠고요. 스커트 자체도 어려운 건 하나도 없지만 결합 부분에서는 상당히 아쉬운 부분들이 많이 드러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그나마 재밌는 부분은 색상 자체를 도색 없이 교체를 해가면서 커스텀하는 느낌으로 해볼 수 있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어째 경찰차 코스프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팔을 시작해보고요. 여기서부터는 저번에 했었던 캐처 퍼건이랑 사출 색상이 같아서 그런가 똑같은 것 같고, 이 혼종 제품 말고도 색상만 바꿔서 뭔가 자꾸 내놓는 것 같은데 그놈의 미드나잇 색상도 포함되었던 것 같고, 아무튼 이상한 놈들을 자꾸 꺼내놓는데 이 정도 수준의 퀄리티면 누군가 해주는 거 보기만 하는 게 답일 수도 있겠다 싶은 제품입니다. 다리로 바로 넘어왔습니다. 팔 했을 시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파츠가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뭔가 사출끼리 반반해서 붙일까도 생각했는데 그렇게 하면 원래도 난해한 제품 너무 조잡해질까봐 포인트만 섞어서 해주고 있는데, 근데 이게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자꾸 들게 하는 게 아예 다른 제품을 만들고 있는 것 같아서 이거는 뭔가 좀 괜찮을지도. 물론 제품이 좋다라는 게 아니니까 넘어오시면 안 되고요. 선택적으로 색상 맞추고 싶은 거 있으면 알아서 해라. 이 부분이 괜찮은 것 같고, 그래서 그런 건가 설명서에 나와 있는 런너 표시랑 하나도 맞지 않아 그림으로 파악하고 맞춰야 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지만 저는 알리 똥프라들을 많이 접해본 경험자로 해결해버리고, 자, 이렇게 해서 혼종 건티머스가 완성되었고 이 제품 어떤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 소체 보시면 얼굴은 진짜 옵티머스랑 굉장히 흡사하다고 봐줄 수 있겠습니다. 프레임 자체는 퍼건 오리진을 그대로 가져다 놓고 머리통만 바꾸어 낀 흡사 짐 스파르탄 레나토랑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양옆에 뾰족하게 안테나처럼 나와있는 이 부분이 옵티머스를 연상시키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응원봉같이 생긴 언밸런스 사벨 손잡이도 보실 수 있고 백팩도 별거 없지만 굉장히 마탱이간 녀석이라고 말씀드리면서 머리 움직임부터 보시면 그래도 나름 이중 볼 조인트가 들어가 고개를 올리거나 내리는 가동률을 보여줍니다. 어깨 쪽도 보게 되면 연장될 것 같은 polycap이 들어갔지만 형편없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겨드랑이 쪽과 가슴 아머 사이 결합 부분이 단단하게 결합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열리는 자유분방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개쓰레기. 팔은 당연히 잘 돌아가는 모습이고 옆으로 돌리는 것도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손목 같은 경우 신기하게 손파츠별로 어떤 건 고정력이 좋고 어떤 건 그렇지 않으니 랜덤이라 봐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질어질하죠. 양쪽 어깨 보시면 손잡이같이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이건 평평한 것도 있으니 취향에 맞게 해주면 될 것 같고 양팔에 각각 두 가지로 들어있던 색상을 교차하면서 만들어봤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뭔가 더 있어 보이는 것 같아 이 부분에서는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옵티머스가 아니고 무슨 광대 같기도 해서 차라리 혼종이면 이런 게 낫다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있고 허리 쪽 보시면 연장 기믹으로 인해 앞으로 숙여주는 자세를 취해줄 수 있고 좌우 또한 가볍게 깔짝거리며 돌리는 것도 볼 조인트로 잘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단점은 돌리다가 분해가 된다는 점이 있겠고요. 스커트는 열리는 건 문제없이 팔랑거리고 뒤에는 당연히 고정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고관절 부분이 연장 기믹으로 움직일 수 있게 스윙 방식으로 되어 있지만 뭐가 문제인지 기능이 고장난 것처럼 움직이지 않고 고정되어 퍼포먼스가 안 나오는데 이건 제가 뽑기 운이 안 좋은 건지 아니면 함정인 건지 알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무릎은 생각보다 확실하게 안쪽까지 접어줄 수가 있습니다. 접음과 동시에 예의상 보여드리는 밋밋한 내부 프레임, 발목 같은 경우 볼 조인트이지만 가드가 있기 때문에 자유도는 높지 않고 대신 발끝 부분을 접어줄 수가 있습니다. 무릎 안자시 굉장히 좋은 자세를 낼 수 있게 해주는 기믹이고요. 다리 역시 색상을 반반 교차로 섞어주었는데 오히려 진짜 이게 나은 것 같다라는 생각은 떠나질 않고, 사출 중에 파란색은 굉장히 지저분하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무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빔라이플이죠. 근데 옆에 질 수 있는 손잡이가 탄창같이 생긴 거에 숨겨지는 그런 기믹도 있고 무장 퀄리티는 나름 봐줄만하게 나와 있습니다. 각 무장들은 거치할 수 있게 작은 파츠들이 심어져 있고요. 또 빔라이플이고요. 이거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근본 빔라이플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조형은 나쁘지 않고 고정력이 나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제품에만 들어있는 차별점 또 하나, 바로 앞면 마스크 부분이 6개나 들어있다는 사실. 솔직히 하나 빼고 나머지는 다 똑같아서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는 1인이라 날려버리고, 손파츠도 세트로 3가지가 들어있습니다. 파지용 손, 주먹손, 편손. 오, 역시 편손은 찐이든 짭이든 상관없이 좋고, 바로 이어서 실드입니다. 겉에는 우리가 잘 아는 퍼건의 연방마크 실드이고 뒤편에 조절 가능하게 지퍼 형식의 기믹도 숨겨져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메인이라 볼 수 있는 바주카입니다. 바주카 역시 사출이 두 가지로 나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깔롱지기게 조합을 해줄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한 가지 색상으로만 하면 굉장히 밋밋하고 볼품없어 보이는 게 바주카라기보다는 이벤트 대형 폭죽 들고 다니는 것처럼 보여 이 부분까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들고 있으면 나름 느낌있는 프라로 탈바꿈 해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알리프라 근황 7탄 벌써 7탄이나 와버렸는데 생각보다 관심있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재미로만 대리만족용으로 봐주시면 좋겠고 다큐로 넘어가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어떤 제품으로 인사드릴지 기대해 주시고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바입니다. 빠이!